네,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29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1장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171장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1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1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네, 우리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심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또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는 연약함 속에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럴 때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걸어갈 때 우리의 등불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마지막 때 살아간 우리의 마음이 거룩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계속해서 우리 스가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스가랴서는 이제 마지막 때의 일을 계속해서 계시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이제 스가랴서 마지막 장의 이야기를 하면서 스가랴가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그 한 가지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심판과 회복이 동시에 일어나는 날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날에, 그 마지막 때에 임할 심판, 그리고 구원에 대한 역사, 그리고 생명에 대한 회복에 대한 말씀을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묵상할 내용은, 그러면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떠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바로 여호와의 날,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며 또 우리는 어떠한 소망을 붙잡고 어떠한 준비를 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좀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본문 1절 말씀을 보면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라는 말이에요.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어서 보면 그날에 내 재물이 약탈되어 내 가운데에서 나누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의 침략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그 침략으로 인해서 유다 백성들이 지금 이제 절반으로 갈라지게 나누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이제 그 이방 나라들의 포로가 될 수 있다. 포로가 되어 잡혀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유다가 이방 나라들에게 패배하고 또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주권과 또 통치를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왜 이렇게 이런 고난의 자리로 계속해서 몰아가시나? 왜 실패의 자리로 몰아가시고 왜 승리하지 못하게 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나? 라는 그런 하나님의 그 주권 또 하나님의 그 통치를 어떤 이들은 의심을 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본문 2절에도 보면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시 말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직접 본인이 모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주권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일들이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당하는 고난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지금 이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우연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아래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 그들을 남겨주셔서 그들의 대가, 그 신앙의 대가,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들을 붙잡고 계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절대적으로 우리의 삶을 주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떠세요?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고 또 예수를 믿는다라고 그렇게 하지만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외면을 당하고 또 부당한 대우를 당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 보면 내가 예수를 믿는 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답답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복잡한 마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으시고 우리의 사랑을 늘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그런 주권적인 역사들, 바로 구원을 지금 완성해 나아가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스가랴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세상 가운데 세상이 불공평하고 불공정하고 정말 믿는 자들이 그런 어려움과 답답한 인생들을 우리가 살아갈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회복될 것이고 또 그 회복이 선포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또 그 여호와의 날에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냐면 본문 3절 말씀 이어서 보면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친히 하나님께서 직접 이방 나라를 치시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4절에도 보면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출애굽의 그 홍해 사건을 지금 떠올리게 하는 말씀인데요. 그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바로 이제 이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 주시겠다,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이 여호와의 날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바로 회복과 영광이 주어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큰 회복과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피할 수 없는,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절망의 순간들이 우리 앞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때론 물론 위로하시는 분이심도 맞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삶 속에서 친히 싸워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더 좋은 것으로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어제도 함께 말씀을 나누었지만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고난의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시고 더 좋은 것으로 더 만족해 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으며 또 오늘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이어서 말씀을 보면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자, 본문 6절 말씀 보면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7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자, 여호와의 날에 지금 일어날 그 벌어질 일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이 자연 질서에 대한 말씀, 지금 그것에 대한 변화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날에는 어떤 일이 있다는 거예요? 빛이 없대요. 낮과 밤의 구분도 사라진대요. 아주 신비한 날이죠. 그리고 8절에도 보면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 솟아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과 그런 거 다 가리지 않고요. 끊임없이 지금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그 생수가 흘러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 생수라는 성경적 의미에 있어서는 이건 생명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물은 생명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그런 생수를 예루살렘 솟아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끊임없이 낮이든 밤이든 겨울이든 봄이든 뭐 상관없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의 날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이 되고 완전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전 인류를 향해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고 약속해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제한적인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우리의 인생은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습니다. 물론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지만 속은 공허하고 또 마음은 메말라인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목마름의 해결은 어떤 육체적인 그런 갈증에 대한 말씀이 해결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 갈망을 향한 그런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마르지 않는 샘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바로 이 여호와의 날은 바로 그 생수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고 새롭게 다시 살아난 갈급함이 해결되는 바로 회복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창세기 때만 창조하신 게 아니라 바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해서 창조해 나아가고 계세요. 그 창조하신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 거예요. 새로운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도 오늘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주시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신 거예요. 바로 여호와의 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바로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새벽을 열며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오늘 하루의 삶이 새롭게 살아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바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신앙의 핵심이에요. 물론 그날은 심판의 날이기도 해요. 심판의 날이지만 그날은 하나님의 주권이 선포되는 날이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바로 친히 싸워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날이고, 또 그날은 생명의 샘물을 우리에게 흘러 넘치도록 해주셔서 날마다의 우리의 삶의 창조가 시작되는 날이 바로 그 여호와의 날입니다. 심판이 있지만, 최종적인 심판이 있지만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 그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에요. 이날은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바로 소망의 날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가로 함께 고백했잖아요. 우리는 바로 그 소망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늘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그 여호와의 날을 대비하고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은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백성으로 정결하게 단련하시려는 회복의 과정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삶으로 우리의 인생을 풍족하고 만족하게 해주셔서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며 주님 앞에 헌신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고 대비하여 영원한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오늘 하루가 후회 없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며 소망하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준비된 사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을 사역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고 추수감사절 또 모든 행사들 가운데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토요일 월삭 기도회 또 우리가 미션을 통해서 감사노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가 늘 생활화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또 휴가 중이신 담임 목사님 온전한 쉼을 얻고 돌아오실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또 서로를 위해서 육적으로 마음적으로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생각나시는 대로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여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창조해 주시며 하나님이 창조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창조하심 가운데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